지금 못 받으면 평생 손해만 보는 건가요?
은퇴 후 병원비에 생활비에 매달 줄어드는 잔고를 보며 마음이 무거워지셨을 겁니다. 특히 최근엔 물가가 하루가 다르게 오르다 보니 정말 한숨만 나오는 요즘이죠. 그런데 이런 때 새 정부에서 오십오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닙니다. 언제 신청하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어디에 써야 하는지 이걸 모르고 지나치면 정말 받을 수 있는 돈도 놓쳐버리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바로 이 민생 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 누가 받을 수 있고 얼마를 받을 수 있으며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리고 신청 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주의사항까지 아주 쉽게 풀어드릴 겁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돈 되는 복지 정보와 신청 방법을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신청 시작일이 되면 다시 알림으로 챙겨드릴 테니 잊지 마시고 꼭 눌러두세요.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이라니 이름부터 낯설고 어렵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쉽게 말하면 정부가 드리는 생활비 지원금입니다. 코로나 이후 계속되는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 특히 고정수입이 없는 시니어 세대에겐 작지만 큰 힘이 되는 지원입니다. 이번 소비 쿠폰은 두 차례에 걸쳐 지급됩니다. 일 차는 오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신청을 받고 이 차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접수가 진행됩니다. 각 차수마다 받는 금액과 조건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언제 신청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일 차 신청만 해도 기본 십오만 원이 지급됩니다. 이건 전 국민 대상이라 특별한 자격이 없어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어려운 분들에게는 더 많은 금액이 돌아가도록 차등 지급이 됩니다. 예를 들어 차상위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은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여기에 비수도권에 거주하시면 삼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이면 추가로 오만 원이 더해집니다. 즉, 본인의 소득과 거주 조건에 따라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이 차 지급까지 포함하면 최대 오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이 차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이 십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그럼 이 돈은 어디에 쓸 수 있느냐, 정말 현금처럼 쓸 수 있는가 궁금하실 텐데요. 지원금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사랑상품권 중에서 선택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충전이 시작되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지역 내 가맹점에서 자유롭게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공과금 납부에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이제 누구한테 주는 건지 알겠다고 생각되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나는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 이제 그 구체적인 금액을 함께 따져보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김영수 어르신은 연금 외에 소득이 없고 배우자 없이 홀로 생활하고 계십니다. 주민센터에서 기초생활수급자로 등록되어 있는데 이번 지원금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는 해당이 될까? 받는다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걸까? 하는 마음에 걱정부터 드셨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지원금은 자칫하면 놓치기 쉽습니다. 특히 본인이 해당되는지 아닌지 헷갈릴 수 있고 무심코 지나치다 보면 받을 수 있는 돈이 있어도 못 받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은 전 국민 대상이지만 기본 지급액과 추가 지급액이 있습니다. 먼저 기본 지급액은 일 차 신청자라면 누구나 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이건 특별한 조건이 없어도 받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소득 수준과 거주지에 따라 금액이 더해지는데 이걸 잘 이해하고 계셔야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 추가로 십오만 원이 지급되어 총 삼십만 원, 기초생활수급자 추가로 이십오만 원이 더해져 총 사십만 원, 비수도권 거주자 추가 삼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거주자 추가 오만 원. 만약 기초생활수급자인 동시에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신다면 일 차 지급 기준으로 총 십오만 원, 여기에 이십오만 원 그리고 추가 오만 원 총 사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차 지급이 더해지면 최대 십만 원이 추가됩니다. 단, 이 차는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만 해당되므로 소득이 낮은 시니어분들 대부분은 이 차 지급도 받을 수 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결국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총액은 적게는 십오만 원, 많게는 오십오만 원까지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무엇을 확인해야 하느냐? 바로 본인의 소득 상태와 거주지 구분입니다. 본인이 어느 지자체에 등록되어 있는지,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인지 여부는 행정안전부 공식 사이트나 읍면동 주민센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에 대한 기준은 기존의 복지 혜택을 받고 있는지 여부로 가늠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만 받는 어르신이라면 대부분 기본 십오만 원, 기초생활수급까지 받고 계시면 사십만 원 이상 가능성도 큽니다. 이런 확인이 헷갈리실 경우 걱정하지 마시고 칠월 십구일부터 카드사 홈페이지나 정부 사이트에서 대상 여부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를 확인하는 일입니다. 신청일을 놓치지 않기 위해 달력에 표시해 두셔야 할 중요한 일정, 지금부터 차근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할 수는 있다는데 도대체 언제 해야 되는 거죠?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은 대부분 기간 안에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게다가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은 일 차, 이 차로 나뉘어 있어서 신청 시기를 놓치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이번 지원금의 일 차 신청 기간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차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됩니다. 총 두 번의 기회가 있는 셈이지만 일 차 신청 시점이 훨씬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 차에 기본 십오만 원이 지급되고 자격에 따라 삼십만 원, 사십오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요일제입니다. 신청 첫 주에는 신청자가 몰려 혼잡을 막기 위해 생년월일 끝자리에 따라 정해진 요일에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건 한 주 동안만 적용되니 잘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 월요일 생년월일 끝자리가 일육, 화요일 끝자리 이칠, 수요일 끝자리 삼, 팔, 목요일 끝자리 사, 구, 금요일 끝자리 오, 영, 토요일과 일요일 누구나 신청 가능. 예를 들어 생년월일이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삼일이시라면 끝자리가 삼이므로 수요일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요일제는 칠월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딱 첫 주만 적용되고 그 이후엔 요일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점 하나, 신청 마감일이 다가올수록 접속자가 많아져 사이트가 느려질 수 있고 현장 접수도 줄이 길어지기 때문에 가급적 첫 주에 신청하시는 걸 권합니다. 요일제만 잘 지키신다면 빠르게 신청하고 지급도 빨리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은 건 바로 사전 알림 신청입니다. 칠월 십사일부터 국민비서, 카카오톡, 네이버, 토스 앱을 통해 사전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 있는데 이걸 해두시면 칠월 십구일부터 문자나 앱 알림으로 대상 여부와 신청 정보가 도착하게 됩니다. 신청일 놓쳐서 그때 알았으면 받았을 텐데 하는 일 없도록 꼭 미리 설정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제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알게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어떻게 신청하는가 구체적인 절차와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각각 어떤 분께 더 맞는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정확한 날짜도 기억해 두셨고 생년월일에 따른 요일도 확인하셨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알아야 할 차례입니다. 이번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 방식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먼저 온라인 신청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거나 가족이나 자녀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이라면 온라인 신청이 훨씬 편리하고 빠릅니다. 온라인 신청은 카드사 홈페이지나 카드사 앱, 지역사랑상품권 앱 또는 카드사 콜센터를 통해 이십사 시간 가능합니다. 신청 가능한 카드사는 국민, 신한, 하나, 롯데, 우리 등 주요 카드사 대부분이 참여하고 있으며 자세한 카드사 목록은 칠월 십구일부터 정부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부민원 안내 콜센터 백십 또는 행정안전부 콜센터 공이 이일공공 삼삼구구로 문의하시면 궁금한 사항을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접수 후 하루에서 이틀 내에 지원금이 카드에 충전됩니다. 접수일 기준으로 빠르게 지급되기 때문에 되도록 온라인 신청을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오프라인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거주지 인근 주민센터 또는 카드사 제휴은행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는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며 은행은 보통 오후 네 시까지 창구 접수를 받습니다. 접수 시 반드시 본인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며 대리 신청의 경우 위임장과 대리인의 신분증이 함께 필요합니다. 특히 미성년 세대원의 경우 세대주가 신청해야 하며 단독 세대주인 미성년자는 본인이 직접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주민센터에 미리 문의하시면 공무원이 직접 댁으로 방문해 신청을 도와드리는 찾아가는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현장 접수는 방문자 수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시간 여유를 두고 방문하시거나 가급적 평일 오전 시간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시면 온라인 신청, 어려우시면 주민센터 또는 은행 방문, 거동이 불편하신 경우에는 찾아가는 서비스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제 신청도 마쳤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돈 어디서 쓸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많은 제한이 있으니 괜히 받아놓고 못 쓰는 일이 없도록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입니다. 이제 신청도 마쳤고 카드나 상품권의 지원금도 충전됐다고 가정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 돈을 어디서 쓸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데 막상 사용하려고 하면 여기선 안 됩니다라는 말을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꼭 알아두셔야 할 사용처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중 본인이 선택한 수단에 따라 충전되는 방식입니다. 신청 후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나면 자동으로 충전이 완료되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제한 조건은 이 지원금은 지역 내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주소지 관할 지역 안에서만 쓸 수 있고 지역 외에서는 결제가 되지 않도록 제한되어 있습니다. 만약 최근에 이사를 하셨다면 카드사에 문의하셔서 사용지역 변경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신청자 본인 명의의 카드만 해당되며 가족 카드나 대리인은 불가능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사용 가능한 대표적인 업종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약국, 미용실, 편의점, 병원, 동네 카페, 소형마트 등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의 가맹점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대부분 우리가 평소 자주 가는 동네 가게들이죠. 반대로 사용이 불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대형마트, 백화점, 쇼핑센터, 온라인 쇼핑몰, 인터넷 결제, 유흥업소, 사행성 업종, 공과금, 세금 납부, 보험료, 프랜차이즈 본사 직영점. 가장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프랜차이즈 매장입니다. 예를 들어 김밥 천국 같은 프랜차이즈도 가맹점이라면 사용이 가능하지만 본사 직영점이라면 결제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결제 전에 매장의 지역 상품권 혹은 복지지원금 결제 가능한가요? 라고 한 번만 확인하시면 불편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배달앱 결제는 대부분 제한됩니다. 다만 앱 결제가 아니라 현장에서 카드 단말기로 대면 결제를 하는 경우에는 일부 사용이 가능한 매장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매장에 직접 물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리고 요즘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피해가 크게 늘고 있어서 지원금 신청을 빌미로 개인정보를 노리는 사기도 많아졌습니다. 정부나 카드사에서는 신청 링크가 담긴 문자나 카카오톡을 보내지 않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오는 문자나 메시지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 의심스러운 연락이 올 경우엔 지자체나 카드사 고객센터로 즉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실 점, 사용기한이 십일월 삼십일까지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는 지원금이 소멸되기 때문에 무조건 그 안에 모두 사용하셔야 합니다. 신청도 중요하지만 사용도 시간 내에 정확히 하셔야 이 돈이 진짜 나를 위한 도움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하고 왜 꼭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드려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엔 또 복잡한 제도겠지 하고 그냥 넘기려던 정보, 알고 보니 우리 같은 시니어 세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한번 신청만 잘 해두면 병원비 걱정도 덜고 장 보는데 부담도 줄일 수 있는 돈이 우리 손에 들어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복지 정보는 알고 있는 사람만 받는다는 점입니다. 세상엔 나눠주는 돈도 많고 도와주는 제도도 많지만 몰라서 그리고 귀찮아서 놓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변 어르신 중에는 스마트폰을 잘 다루지 못하거나 인터넷을 할 줄 모르셔서 이런 제도 자체를 아예 모르고 지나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여러분의 한마디가 큰 도움이 됩니다. 엄마, 아버지, 이거 신청하셔야 돼요. 이웃 어르신, 칠월 이십일일부터 신청하시면 돈 받아요. 이런 작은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한 달 생활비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정부에서 물가 상승으로 어려워진 국민들을 돕기 위해 준비한 제도입니다. 특히 은퇴하신 어르신들, 고정 수입이 없는 가정, 그리고 시골이나 농촌에서 자립하시는 분들께는 절실히 필요한 혜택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라면 이제 신청부터 사용까지 어떤 점을 확인해야 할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신청일, 신청 방법, 사용처까지 하나하나 확인하셨다면 이제는 바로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꼭 지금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실제로 돈이 되는 복지제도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주변 분들과 나눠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남은 삶을 훨씬 든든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모쪼록 이번 민생 회복 소비 쿠폰 꼭 챙기셔서 병원비 걱정도 장보기 걱정도 조금은 덜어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웃는 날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